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삼백 용사입니다. 아멘. 오늘 또 계속해서 다니엘 기도학교 사백구십칠 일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통일찬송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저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 우리의 친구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서 십팔 장, <clears throat> 잠언서 십팔 장 일 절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clears throat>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자신만 챙기는 이기주의자들은 공공의 유익에 침을 뱉는다. 미련한 자는 사려 깊은 대화에 관심을 갖, 관심이 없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마구 지껄인다. 악에는 수치가 뒤따르고 생명을 멸시하는 일에는 치욕이 뒤따른다. 많은 말은 범람하는 강물처럼 세차게 흘러가지만 깊은 지혜는 용천수처럼 위로 솟구친다. 범죄자를 너그럽게 봐주는 일이나 무고한 사람을 벌하는 일은 옳지 않다. 미련한 자의 말은 싸움을 일으키니 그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이 은혜를 베푸는 일이다. 미련한 자는 허풍을 떨다 망하고 자기가 뱉은 말이 자기 영혼을 짓누른다. 험담에 귀 기울이는 것은 싸구려 사탕을 먹는 것과 같다. 그런 쓰레기를 정녕 뱃속에 넣고 싶으냐?
부주의한 습관과 엉성한 일처리는 파괴 행위만큼이나 나쁘다. 하나님의 이름은 대피소이니 선한 사람이 그리로 달려가면 안전하다. 부자들은 재산이 자기를 지켜준다고 생각하고서 그 뒤에 숨으면 안전할 줄 안다. 교만하면 추락하지만 겸손하면 명예가 뒤따른다. 아멘. 주여, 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소서. 다윗의 기도지요. 오늘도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에서 이백오십사 회입니다. 기도는 지상의 예배에서 지극히 중요한 핵심이다. 그렇죠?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께서 세상에 계실 때 소경을 고치신 일이 세 번 있습니다. 그 예들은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성격을 보여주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에 있어서 무한한 다양성과 전능한 힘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경우에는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서 우연히 소경을 만나 진흙을 침으로 부드럽게 이겨 소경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소경의 행동이 끝나자, 즉 씻고 나자 바로 은혜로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이 경우에는 아무도, 심지어 소경 자신도 고쳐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경우에 소경을 데리고 온 사람들은 데리고 왔을 뿐 아니라 낫기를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마치 자기들의 믿음이 까다로운 수술의 짐을 덜어줄 것처럼 그리스도께 그저 그 소경을 만져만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소경의 손을 잡고 마을에서 나가 사람들이 없는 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치료하시는 이 일을 홀로 은밀히 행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소경의 눈에 침을 뱉고 손을 대셨습니다. 그 반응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빛이 보이기 시작하였고 시력이 불완전하게 회복되었습니다. 처음에 은혜로운 교제는 그에게 혼란스러운 시각만 주었을 뿐이지만 두 번째 솜씨로 치료가 완벽해졌습니다. 그 사람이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자신을 맡기고 이끄시는 대로 아무도 없는 곳에 단 둘이 간 데서 보인 순종하는 믿음은 시력을 점진적으로 회복한 사실과 온전한 치료의 사역을 마치기 위해 두 번째 손을 대실 필요가 있었다는 사실처럼 이 치료 사건의 두드러진 특징인 것입니다. 세 번째 소경 바디매오의 경우, 경우입니다. 바디매오가 큰 소리로 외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질책을 받고 오히려 반대를 받자 더욱 용기를 내어 큰 소리로 외친 데서 믿음의 절박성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께 뜻하지 않게 일어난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구체적인 의도를 가지고 그리스도께로 온 경우입니다. 마지막의 경우는 많은 무리의 반대와 그리스도의 외견상 무관심에 봉착해서도 굴하지 않는 절박성을 가지고 그리스도께 온 예입니다. 그런데 이 치료는 어떤 중재자의 개입 없이, 즉 손을 대는 일이나 부드러운 부드럽게 혹은 엄하게 만지는 일도 없고 침을 뱉거나 진흙을 바르는 일, 씻는 일도 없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말씀 한마디에 즉각 그의 시력이 완전히 회복된 것입니다. 이 세 경우에서 각 사람이 모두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고 똑같이 복된 결과를 받았지만 각자 믿음을 표현하는 방식이나 치료의 방식은 달랐습니다. 첫 번째 경우에서 치료의 세부 내용과 과정, 곧 침을 뱉고 진흙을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가에서 씻은 것을 신성을 보여주는 유일한 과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보여주는 참된 신임장으로 제시한 것으로 생각해 봅시다. 이것은 진리에서 한참 멀리 떨어진 생각이며 참으로 편협하고도 오도하는 판단 기준이 될 것입니다. 방법이 아니라 결과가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시금석입니다. 세 소경은 각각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다. 그 결과는 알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그들이 아는 일을 행하신 이는 그리스도였습니다. 믿음은 수단이지만 믿음을 발휘하는 방식은 다르고 그리스도께서 일하는 방식도 달랐습니다. 그들 편에서 그들에게 은혜로운 결과를 가져온 방법이 달랐고 주님 편에서도 그 방법은 여러 면에서 현저하게 달랐습니다. 기도의 한계는 무엇입니까? 기도의 혜택과 가능성은 어디까지나, 어디까지 미칩니까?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람의 세상을 대하시는 일에는, 일에서 기도에 영향을 받지 않는 면은 무엇입니까? 기도의 가능성은 세상적인 선과 영적인 선 모두에게 미치는 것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지극히 중요합니다. 그 답변에 따라 우리 기도의 노력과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 답변은 기도의 가치를 높이든가 아니면 기도할 의욕을 크게 꺾을 것입니다. 이 중요한 문제들에 대한 답변은 기도에 대한 바울의 말에서 충분히 다루어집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기도는 지상의 예배에서 지극히 중요한 핵심이다. 마무리하는 말씀으로 어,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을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에, 그런 그 응답의 과정은 하나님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주님의 마음대로, 우리 주님의 방법대로 응답해 주신다. 제가 지금까지 은혜 생활을 육십여 년 하면서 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짝이 있다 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자기가 해석하는 것만이 전부라고 하면서 어, 오직 자기만이 성경 해석을 할 수 있다 하는 사람이다 해서 교만한 사람들을 가끔 보고 있어요. 물론 이단으로 빠진 사람도 있지만 이단으로 빠지지 않아도 너무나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이렇게 해석한다. 상당히 위험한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성경에 나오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주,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관할하시고 운행하시고 역사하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성경 한 구절 한 구절만 뽑아가지고 짝을 맞춰서 해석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할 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 마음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계획하시고 주시고자 하는 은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방법이 아니라 결과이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죠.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배가 전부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면 예배만 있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 나라의 예배, 하나님 나라의 예배예요. 예배. 예? 예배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래서 선교가 무엇이냐, 전도가 무엇이냐, 예, 예배를 모르는 사람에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전도이다, 선교이다. 이렇게 예배를, 선교를 해석하지요. 그런데 오늘 이엠 바운즈는 예배의 핵심이 기도이다. 그러니까 기도는 주님과 하나 되는 사귐이에요. 예? 예, 예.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했죠. 하나님 안에 내가 예수님 계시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 계신다. 마찬가지로 예수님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에, 그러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다 응답해 주겠다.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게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니라. 예? 한 영이니라. 그래서 한 영이 되는 그 단계까지 우리의 믿음이 돈독해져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 기도해야 하는데, 저는 오늘 말씀의 핵심이, 결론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도 죄일 수 있다. 의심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서 기도도 간구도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영에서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간절한 기도해야 하는데, 그 기도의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하냐? 다니엘의 믿음이다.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이 층에 기도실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분명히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다니엘은 감사 기도를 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감사하는, 어떠한 처지와 어떠한 역경과 어떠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감사하자. 이 믿음은 나의 믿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믿음이지요. 예, 예, 아무쪼록 이런 믿음의 단계까지 올라가서 우리 평화 통일을 위해서, 북녘 땅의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삼백 명의 용사들이 나올 수 있도록, 아니 한국의 오만 교회, 육만 교회라고 하는데 오만 육만 교회가 에? 시간을 정해놓고 성도들을 동원해서 평화 통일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지금 보니까 에, 코로나십구 오미크론이 뭐 너무나 많이 전파되어서 정부에서도 어떻게 하지 못하고 손들고 있는 것 아니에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방법, 무릎의 방법으로 기도해야 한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도 부어주시고 감사의 영도 부어주시고 헌신의 영도 부어주시고 기도해서 모든 것이 다 응답되어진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응답받을 때까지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핵심이 예배이고 핵심이 예배의 핵심은 기도이다. 기도는 간절한 마음, 아버지여, 기도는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 그리고 응답 받을 때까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응답해 주시는 줄 믿고 우리 평화 통일을 위해서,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우리 삼백용사가 나올 수 있도록 전국 교회가 하나 되어 기도할 수 있는 그 어, 시간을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낙심하지 말고 북녘 땅을 위해서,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한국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저와 함께하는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이 굳센 믿음, 감사하는 믿음, 기도가 되어지는 그런 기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